석양이 예쁜 석산 카페에 왔습니다. 야, 지금 서서히 해가 지고 있나 봅니다. 엄청 크다. 조금 있으면 석양이 예쁘게 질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 생각보다 빵도 오늘 많습니다. 어, 소보루빵 좋아해. 일단 팥빵 하나 샀고, 탕탕이 빵이 유명한가 보네. 아, 여기 시그니처 빵이 모양이다.
그런가 봐요. 저렇게 포장해서 파는 거 보니까.
탕탕이 빵이네.
어,
목포를 담은 낙지 탕탕이 빵.
밤식빵도 하나 샀고.
이거 좋아하시잖아요.
어, 까놀래? 아니, 오늘은 이것만요.
그다음에 초당 옥수수 라떼.
이거 탕탕이 빵 안에 낙지가 들어있다네.
그래, 뭐, 나도 봤어.
디저트 너무 맛있겠다. 예쁘다. 수고했어요. 탕탕이 빵 맛봐. 체리 블라썸 티.
사쿠라차네, 사쿠라차.
사쿠라.
이게 탕탕이 빵 먹어봐.
음.